Let's go.
All new K seven 몇 년식이야?
이천십칠 년식이에요.
십칠 년?
네.
몇만 킬로야?
지금 칠만 사천사백구십팔.
야, 계기판 보니까 일단 등급 좋은 거네. 어?
이 점 사 리미티드.
리미티드?
네.
파워 트렁크도?
네, 파워 트렁크까지. 근데 조수석 통풍은 없어요.
응. 그게 말이 돼? <laughs> 잠깐만. 어, 잠깐만.
조수석 통풍은 없어. 근데 또 웃긴 게 에이치유디는 또 있어.
이 당시에는 그랬나 보네. 십칠 년도에는?
예, 십칠 년도까지는 아마 그랬나 봐요. 정확한 거는 봐야 되는데,
추가 옵션으로 받았나 보다. Convenience pack 뭐 그런 걸로 돼 있었나 보네.
일단 계기판이 이거 슈퍼비전이면은
그러니까 칠 인치, 칠 인치 클러스터도 아니 저거. 야, 기, 기름 많이 들어있네.
뭐, 뭐 밟아요? 아니, <laughs> 지금 시승, 시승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어, 아니, 시스, 뭐, 차 움직이는 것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지. 네가 자신 있으니까 지금 돌자고 온 거 아니야? <laughs> 차가, 차가 뭔가 좋으니까 네가 지금 돌자고 오는 거잖아.
맞아요. 방금 이제 성, 성능 끝났고요.
어. 어.
성능장에서는 이제 완전무사고 이제 누유 하나 없는 걸로 판정이 됐고요. 예, 차는 완전 깨끗해요.
어. 담배 냄새도 안 난다.
예, 대신에 신조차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뭐 이전이 많이 돌아오거나 그런 차도 아니라서 상태는 되게 좋아 보이거든요.
어. 응. 안전벨트 클립 쪽에 비닐도 안 띄고 탔어, 지금까지. 지금 칠 년 동안. <laughs> 뒤에서 보여. <laughs> 에어컨도 잘 나오나?
뭐, 예, 에어컨도 지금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
어, 에어컨 잘 나온다. 뒷좌석도 잘 나와.
어,
이게 일단은 하체 돌 때 요철 구간 지나갈 때 잡소리 나는지 좀 봐야 되고, 케이 세븐의 좀 하나의 단점이죠.
네.
어우, 단단하네. 이게 그랜저랑 또 비교를 하시긴 하는데 K seven 보시는 이게 좀 뭐라고 하지? 취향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아무튼 그랜저보다는 얘가 싸잖아, 시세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승차감이 그랜저 에이치지보다는 단단하고 그랜저 아이지하고 거의 비슷해요. 아이지가 좀 단단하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아이지랑 그냥 디자인 차이고 브랜드 차이인데 이게 희한하게 어
그쵸. 가격이 싸요. 차 좋은데? 어우, 어우, 유턴해야 되는데, 지금.
어디까지 가? <laughs> 거기 유턴하자 이제.
네, 유턴해야 돼.
외관은 판금할 때는 있어? 도색?
판금이 이제 범퍼, 앞범퍼 저기 기스 조금 있는 거 그거 해야 될 것 같고요.
범퍼 도색. 응. 응.
그 다음에 휠 기스 좀 있는 거 복원 좀 해야 될 것 같고, 한 두 군데?
음. 어.
네, 그게 다예요.
어.
그거 빼고는 없어요, 아예.
이 점 살 거 아니야.
네, 이 점 사.
엔진 소리랑 하체 느낌이 진짜 많이 좋네. 엔진 소음 뭐 들어오는 것도 없고 진동도 거의 없어.
네.
너 이거 디드라이브지 지금.
없어요. 네.
뭐 떨리는 게 아예 없잖아.
네, 아예 없어요.
응.
정말, 정말 미세하게 떠는 거는 이거는 엔진 시동, 어, 떠는 게 아니지, 이거는, 이거는.
아, 이건 떠는 게 아니지. 이게 <laughs> 그럼 전기차 타야지.
<laughs>
시트가 이게 블랙이 아닌가 봐.
브라운이에요.
그지?
네, 브라운.
브라운인데 좀 어두운 브라운?
네, 여기 대시보드나 이런 데도 다 문, 문 쪽이랑 이런 데 다 브라운이에요.
응, 응. 어.
walk-in 스위치 있고. 아니, walk-in 스위치도 있는데 왜 통풍 시트를 안 넣은 거야? <laughs> 자, 안에.
이거는 진짜 구독자님께 추천해드릴 만한, 네, 그런 차 같은데요?
어, 차 너무 좋아. 똑같은 이런 차를 우리가 매입을 해서 판매를 할 때도 어, 이 차 엔진 소리 왜 이러냐, 아니면 하체 운전해봤을 때 좀 잡음이 나거나 그런 것들 있잖아.
그쵸.
근데 얘는 이건 흠 잡을 데가 진짜 없다.
그래서 지금 시승을 해보는 건데, 네.
일단 건강 상태는 합격. 그리고 외관은 뭐 너가 뭐 얘기 설명한 대로 뭐 앞번 뭐 도색하고 휠기스 있는 휠기스는 복원할 거야?
어, 합격. 네네, 해야 돼요.
아, 복원해야 돼?
네, 저는 휠이 좀 중요해서, 중요, <laughs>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laughs> 휠이 깨끗해야 돼.
<laughs> 병 있어?
<laughs> 좀 약간 병 있어요.
<laughs> 너는 나랑 병이 비슷하다. <laughs> 병원 좀 알아봐.
신발이,
나도 나도 휠에 좀 꽂혀 있다. <laughs>
휠이 들어오면은, 아우, 찝찝해. 차 그냥 타기가, 예.
그치. 첫 느낌이.
예, 그냥 찝찝해서 휠은 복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에이치아이디 들어가 있고.
아무튼 리미티드면은 등급은 높은 차량이니까 옵션은 아주 풍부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핸들도 뭐 잡음 전혀 없네.
네. 네. 네, 전혀 없어요.
지금 돌릴 때 들어보니까는 핸들 소음도 좀 있는 차량인데 그런 거 없고.
네. 네, 전혀 없어요.
음. 차 잘 사왔네.
타이어도 트레이드가 제가 얼핏 봤는데 최소 육십 퍼센트 이상이었어요.
건강한 차 사왔어. 어.
타이어 트레이드도 괜찮았고, 이거는 추천해드릴 만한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가격인데, 이제 구독자님께 저번에도 한번 <laughs> 싸게 드리긴 했는데, 이번에도 좀 한번 저렴하게 드려볼까.
그러니까 뭐 주행거리 많은 거랑 그런 거보다 싸게 얘기하는 건 아니고 그냥 동급, 그러니까 동급 주행거리, 동급 옵션, 어?
네, 네, 그쵸, 그쵸.
그런 거 다 따졌을 때 그 중에서 금액이 괜찮으면 되는 거야.
그쵸. 그쵸.
우리가 팔 때도 이 십만 원, 이십만 원 가지고도 힘든데 사올 때도 마찬가지인 걸 아시니까 다들. 뭐 사올 때도 <laughs> 얼마나 힘들게 사오냐 우리가.
어차피, 예, 가격을 신중히 다 확인하실 거잖아요.
음.
근데 확인하셔도, 아, 이거 이 정도면 합당하겠다라고 생각하실 만큼 제가 받으려고 해요.
외관 좀 한번 보자.
네.
파워 트렁크라고 했지? 휠 뭐 괜찮은데 왜? 휠이 왜? 어, 타이어 좋네.
여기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긁혀 있죠?
아, 흠 있네.
예, 예.
모서리 쪽에 있구나. 뭐 타이어는 야 육십 퍼센트가 아니고 한 팔십 퍼센트 돼 보인다.
트레이드 좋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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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요.
어, 앞반바. 아, 여기 때문에.
예, 여기.
이것 때문에.
예, 요거, 요거. 요거 때문에 해야죠. 다른 데는 깨끗하더라고요.
어, 좋다.
예.
엔진 소리 진짜 좋다.
저는 유심히 보는 게 휠하고 요 리피터.
<laughs> 예,
<laughs> 좀 예민해. <laughs> 이런 거 깨지는 거 별로 안 좋아해. <laughs>
그래. 차 잘 잡아. 자, 키는 몇 개야?
키 두 개입니다.
키 두 개?
네.
오케이, 좋아.